그룹 하이라이트의 멤버 윤두준이 영월 여행 마지막을 공개했다. 지난 13일 윤두준의 유튜브 채널 방랑자 윤두준에는 강원도 영월 랜선 여행, 한반도 지형과 계획 없는 여행의 매력이라는 제목의 새 영상이 게재됐다. 공개된 영상에서 윤두준은 차로 이동하며 진짜 재밌는 꿈을 꿨다. 내가 대기업에 들어갔는데 비리를 파헤치기 위해 잠입한 역할, 천재다라며 임무를 수행하는데 머리가 안 굴러간다. 천재라고 사람들이 그러는데 머리가 안 굴러가더라. 너무 재밌었다고 꿈에 대해 언급했다. 그는 이어 한반도 지형에 도착했고 계단을 오르며 계단이 잘 돼 있어서 위험할 일은 없고 체력이 필요하다며 벌써 힘들다. 날씨가 좋아서 덥다고 계단을 올라 전망대에 도착해 한반도 지형을 보여줬다. 윤두준은 등산길처럼 계단 잘 올라오면 한반도 지형 볼 수 있는 전망대가 나오는데 좋다. 훌륭하다며 개인적으로는 좀 더 위에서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점은 좀 아쉬웠지만 한반도 지형이 인공적으로 만든 게 아닌 강물의 침식작용 때문에 만들어졌다는 게 다시 한번 자연의 위대함과 신비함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말했다. 이후 윤두준은 다른 장소로 이동했고 식사를 한 뒤 계획에 없었던 여행을 해 눈길을 끌었다. 그는 마을이 너무 예뻐서 한 바퀴 둘러봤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동네였더라며 밥 먹으러 온 동네인데라며 밥을 먹기 위해 방문한 마을의 얽힌 역사를 언급했다. 이어 이게 여행이지. 계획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훅 들어오는 부분이 있다며 너무 좋다고 말했다. 영월 여행에 대해 윤두준은 밤의 별이 아름답고 볼거리가 풍부했던 영월 여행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린다며 저희는 가보지 못했지만 선돌, 청령포, 동강 혹시나 영월에 여행 갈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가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전했다. 한편 윤두준은 방랑자윤두준 채널을 통해 다양한 여행 영상을 선보이고 있다. 오서린 리포터의 탑스타노즈.co.kr.